공부에 있어서 기억 참 중요하죠. 기억에 대한 고민 많죠. 머리가 나빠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기억력이 나빠서 기억을 잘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빠를 안녕하세요, 뻡쌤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우리 아이는 머리가 나빠요. 우리 아이는 기억하기를 힘들어하고 기억을 잘하지 못합니다 라고 고민하는 학부모님 정말 많습니다. 정말 머리가 나빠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아이들 진짜 머리 좋습니다. 특히 잔머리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런데 왜 기억하지 못할까요? 기억을 위한 준비, 기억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기억을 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기억을 잘하지 못하는 이유와 어떻게 하면 그 기억을 보완해서 잘 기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해를 안 하거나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혹시 야구 좋아하세요? 야구 좋아하신가요? 야구를 좋아하신 분도 있고 야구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도 계시겠죠. 그런데 체육 수행평가 시험이 야구 경기에 관한 규칙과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야구를 좋아하신 분은 야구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잘 되겠죠. 모든 내용이 이해가 잘 되기 때문에 기억의 속도도 빠르고 정말 완벽하게 잘 기억할 수 있겠죠. 반면 야구를 좋아하지 않는 분은 어떨까요? 모든 내용이 생소할 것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겠죠. 이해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기억해야 될 내용도 굉장히 많고, 설사 기억이 되었다 하더라도 뒤돌아서면 금방 잊어버리고 기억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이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본 내용은 배경 지식에 따른 이해였지만 결국은 내가 얼마만큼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기억의 차이는 크게 난다는 것입니다. 이해를 하기 위해서 수업을 듣는 것이고, 이해를 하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것이고, 이해를 하기 위해서 다양한 자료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즉, 기억력이 나쁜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하기 위한 노력, 이해의 과정이 없이 무조건 달달달 기억하려고 덤벼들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뒤돌아서면 바로 잊어버렸다는 것이죠. 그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꼭 이해부터 먼저 하고 기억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읽는 것만으로 기억되었다고 착각하는 학생들입니다. 이런 학생들 꼭 있습니다. 제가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 정확하게 기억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선생님 다 기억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분명히 저걸 다 기억하려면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는 십 분이 채 되지 않아서 선생님 다 기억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확인 들어갑니다. 아이는 간절한 눈빛으로 이렇게 말하겠죠. 제발 확인하지 마세요. 제발 확인하지 마세요. 하지만 확인 들어갑니다. 정말 내용에 대해서 질문해 보면 하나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아마 부모님께서 이런 경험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 아이는 기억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냥 한번 쓱 읽고 기억을 다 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한번 쓱 읽고 나서 단기 기억으로 기억을 했다고 생각하거나 지금껏 이게 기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기억의 과정, 기억의 방법 이런 것을 하나도 모른다는 것이죠. 우선 기억이 잘 되기 위해서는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해를 잘 하려고 해야 됩니다. 이해를 잘 하고 나서 사고하면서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잘 연결해서 기억을 열심히 해야 되고, 기억이 잘 되었다고 해서 마무리 짓는 게 아니라 내가 정확히 기억되었는지 꼭 인출하는 활동을 해야 됩니다. 내가 기억한 내용을 고개를 들고 생각해 본다든가 노트에 간략하게 적어본다든가 남에게 설명하듯이 얘기해 본다든가 그런 인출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기억 내용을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분명히 생각이 안 나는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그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해 준 다음에 그 기억한 내용은 장기 기억화돼서 정말 오랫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무리 잘된 기억이라도 반복 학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 일정 시간 간격을 두어서 삼 일, 일주일 간격을 두어서 반복 학습을 해준다면 그 기억은 오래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이제 무조건 기억하려고 덤벼들지 말고 기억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을 잘 이해하고 사고하고 저장하고 인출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기억 내용을 점검해보고 기간을 두어서 반복 학습을 해준다면 여러분의 기억력은 훨씬 향상되어 있을 것입니다. 기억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